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이 가는 채널 안경선배입니다.
눈이 가는 채널 안경선배입니다.
수많은 댓글들이 달려요. 수많은 댓글 중에서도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질문.
음,
이건 어때요? 이거 왜 저 안 돼요? 뭐 이건 얼마예요? 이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 수많은 질문들이 있는데 유열씨랑 우솔씨가 댓글로 수고를 해주시고 있어요. 사실 답변을 일일이 웬만한 건 다 답변을 달아드리고 있는데 이 글로서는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맞아요.
글로서 충분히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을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풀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나온 컨텐츠입니다.
네.
안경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면
안경에 대해서 궁금한게 있다면
안물 시간입니다.
안궁.
저희가 구독자 1000명이 넘어가지고 이제 뭐 유튜브 측에서 저희를 이제 또 알아보고
<laughs> 네. 버튼.
버튼을 보내주셨는데 바로
와우.
페이퍼 버튼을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구글 애드센스.
전 좀 맞아야 해요.
첫 번째 바로 보여드릴 질문은 여포 개 돼지 땡땡
첫 번째. 여포 개 땡땡 돼지.
<laughs> 여포 땡땡
맞죠? 네, 여포 개 땡땡 돼지.
여포 개 땡땡 돼지님께서 유열씨처럼 안경을 쓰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음.
뭐 사실 뭐 댓글로 이미 많이 증명이 됐습니다. 뭐 뿔테가 가장 잘 어울리는 남자, 안경이 잘 어울리는 남자로 뽑혀가지고, 그러면은 이 안경 선배에서 우솔씨나 유열씨 같은 안경사들이 봤을 때 가장 안경이 예쁜 위치라는 게 있을 것 같단 말이죠.
<laughs> 네. 그렇죠. 일단 그냥 위치만 봤을 때, 안경을 정면으로 보셔서 이 안경의 안구, 이 안경 알을 3등분 했을 때 이 위쪽 3분의 1 지점에 눈이 위치하는 게 가장 예쁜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뭐 완전히 오버사이즈 혹은 선글라스처럼 큰 사이즈의 경우엔 조금 다를 수 있지만 평상시에 쓰거나 아니면 이제 정 사이즈로 쓰고 계신다면, 저희가 누누이 강조하는 뭐 조금 작거나 핏한 사이즈로 쓰고 계신다고 했을 때는 3분의 1 지점 거울 한번 보시면 됩니다.
맞아요. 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법한 흘러내림 방지를 할 수 있는 스스로 그럼 DIY 피팅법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유열씨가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피팅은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지만 말씀하신 흘러내리는 것과 관련된 건 이 안경의 다리 부분, 이 부분이 꺾인 위치라든지 꺾인 정도라든지 이 부분이 안경이 흘러내리는데 굉장히 큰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번 편에는 다른 거는 다 제외하고 이 다리 쪽 꺾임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열 씨가 새 안경을 준비해 주셨는데 이 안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한테 딱 맞게 정피팅 돼 있는 상태입니다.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정피팅이 뭐야?
그쵸.
네, 이거를 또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쉽게.
네, 지금 말씀드린 정피팅은 다른 거는 다 제외하고 흘러내림과 관련된 피팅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일단은 귀 쪽을 볼 건데 보시면 이 꺾인 정도가 이 귀를 따라서 이렇게 잘 꺾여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쪽 부분도 적당히 닿아서 아프지가 않고 알맞게 닿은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정피팅이 되셔야 안경을 썼을 때 이렇게 흘러내리지가 않습니다. 이 꺾인 걸로 이 귀 뒤쪽을 걸어주기 때문에 흘러내리지가 않아요. 이런 모습이 정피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진짜 제가 이렇게 아무리 흔들어도 괜찮아요.
네.
괜찮은데 실력이 상당하십니다.
그럼요. 아, 이거 아닙니다.
<laughs> 자, 그럼 이렇게 정피팅 된 상태를 한번 확인해 봤는데, 정피팅 된 상태 말고 흘러내리는 경우도 여러 개가 있을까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여러 경우가 있을 테니까 그거를 한번 대표적인 예를 뽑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대표적인 사례 첫 번째로 더 먼저 꺾인 경우인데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먼저 꺾인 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자, 이쪽 귀 쪽을 보면 요 꺾인 부위가 더 뒤쪽에서 꺾여야 되는데 상당히 앞쪽에서 꺾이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 경사 자체가 상당히 내려와 있고, 그래서 이미 위치 자체가 내려와 있어요. 이렇다 보면 흘러내리는 건 좀 덜 할 수 있겠지만 위치 자체가 예쁘지가 않고 이쪽 부위와 이 안쪽이 통증이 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잘못된 사례 첫 번째로 꺾인 부위가 귀 쪽보다 앞에서 꺾인 경우입니다.
첫 번째 예시, 너무 앞쪽에 꺾였던 예시고요.
네.
네.
자, 다음으로는 오히려 귀 뒤쪽에서, 너무 뒤쪽에서 꺾인 경우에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뒤쪽에서 꺾인 경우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더 앞쪽에서 꺾여야 하는데 상당히 귀를 기준으로 더 뒤쪽에서 꺾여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렇게 빠져서 보면 되게 늦게 걸리죠. 더 앞쪽에서 걸렸어야 되는데 상당히 걸리는 게 늦죠. 그래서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뒤에 이만큼의 공간이 더 남으니까 어쩔 수가 없구나.
그렇죠.
저 이렇게 있다가
그렇죠. 흘러내리는 거죠.
그러네요. 이 경우도 되게 많겠네요. 제가 이 경우였나 보네요.
요게 가장 많은 경우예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혹시 이렇게 흘러내린다, 이 공간이 있다, 이렇게 이거는 늦게, 그러니까 뒤에 꺾여가지고 이게 늦게 걸리는 거죠.
그렇죠. 늦게 잡아주는 거죠, 안경을.
그렇죠.
그렇죠.
이 경우 한번 꼭 확인해 보시고요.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꺾인 위치는 정확히 맞았지만 이 꺾인 정도가 좀 구부린 정도가 굉장히 덜 꺾인 정도 경우에요. 예를 들면 일부러 좀 필게요.
네.
요 정도 써보세요. 보면 위치는 좋아요. 꺾인 위치는 좋은데 상당히 좀 꺾인 정도가 더 꺾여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조금 흘러내릴 수 있겠어요.
이거는 만약에 좀 과하게 잘못 피팅이 돼 있다고 하면 그냥 안경이 툭 떨어지겠는데요?
그렇죠.
이런 경우도 아마 많으실 것 같아요. 꺾임 정도가 이렇게 더 꺾여야 되는데 좀 플랫하다.
그렇죠. 정확합니다.
좋습니다. 이거 완전 꿀팁입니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내 꺾인 정도가, 내 꺾인 위치가 어디인지, 꺾인 정도가 얼마나 꺾여 있는지 총 세 가지죠.
네.
이거를 좀 집중해서 관찰하고 나한테 어떤 게 맞는 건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시청자분들이 집에서 아, 내가 너무 불편해서 지금 당장 피팅을 해야겠다, 이 영상을 보고 라고 했을 때 주의할 점.
네. 이게 참 예민한 부분인데, 민감한 부분인데, 지금 저희가 보여드린 이런 소재는 그래도 좀 탄력이 있기 때문에 휘어지는 게, 휘고 피고 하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네네.
하지만 대부분의 소재의 테들은 열을 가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은데, 또 급히 해야 된다, 안경원을 가지 못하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그 헤어 드라이기 있죠.
네네.
그걸로 좀 열을 좀 가하신 후에 그러면 좀 말랑말랑해지기 때문에 그런 상태로 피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가장 좋은 건 안경원에 가셔서 전문 안경사에게 피팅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 네. 자, 이렇게 주의할 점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래도 시청자분들은 집에서 해봐야겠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직접 피팅하는 법, DIY 피팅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첫 번째로 그 꺾인 위치를 좀 설정해야 되기 때문에 안경 다리 팁을 이렇게 좀 펴줍니다.
네. 네. 일자로 플랫하게 펴줍니다.
네. 네. 핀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써보세요.
네, 썼어요.
자, 이렇게 써보시고 이 귀 쪽 부분에 내가 어디 부분으로 꺾어야 하는지 설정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한번 만져보세요.
네.
어디 부분인지.
저는 이쯤.
이 정도. 그 상태로 잡아서 그대로 벗어서 가지고 오세요. 자, 요 정도 부분. 그러면 이 부분을 잡은 상태에서 엄지로 이렇게 잡고 여기를 꺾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청자분 따라해보세요.
네.
플랫하게 만들었고 썼습니다. 써서 여기 귀 윗부분에서 이제 꺾이는 부분을 찾아요. 이렇게 해서 꺾이는 부분, 꺾일 부분을, 네, 꿀팁이네요.
꺾일 부분. 그렇죠. 귀 뒤쪽. 예, 예.
꺾일 부분을 찾습니다. 자, 이렇게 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이 부분 맞죠?
네, 맞아요.
정확하게 또 잡은 다음에 이 엄지손가락으로 밑에를 지지하고 힘을 줍니다.
그렇죠. 네.
네. 오, 오.
이렇게 꺾으면서 중간중간에 쓰면서 맞춰가야겠네요, 이거는.
그렇죠. 네. 그렇게 하셔도 좋죠.
네, 이런 식으로 어떻습니까? 참 쉽네요, 진짜.
<laughs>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예. 네, 참 쉬운데 다만 이거는 지금 좀 유연한
그렇죠.
안경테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쉽게 보여드렸는데 꼭 열을 가해야 된다는 거, 그래야 좀 부드러워진다고 합니다. 꼭 이 점 유의하시고, 아니면 톡 부러질 경우도 있나요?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이러면 너무 아깝잖아요, 괜히 저희 때문에. 그러니까 꼭 열을 가해주시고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처음 선보인 안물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
안궁.
다음에는 더 많은 질문을 채택해서 더 양질의 컨텐츠를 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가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댓글로 많은 소통 원합니다. 저희는, 그죠?
네, 그렇죠.
꼭 많이 댓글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안경!